할렐루야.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힘이요 능력입니다. 우리의 기쁨 되신 하나님께 찬송 올려드리겠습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191장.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할렐루야.
아멘.
오늘 우리 하나님 말씀 민수기 18장 말씀 듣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아들들과 네 조상의 가문은 성소에 대한 죄를 함께 담당할 것이요 너와 네 아들들은 너희 제사장 직분에 대한 죄를 함께 담당할 것이니라.
너는 네 형제 레위 지파 곧 네 조상의 지파를 데려다가 너와 함께 있게 하여 너와 네 아들들이 증거의 장막 앞에 있을 때에 그들이 너를 돕게 하라.
레위인은 내 직무와 장막의 모든 직무를 지키려니와 성소의 기구와 제단에는 가까이 하지 못하리니 두렵건대 그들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레위인은 너와 합동하여 장막의 모든 일과 회막의 직무를 다할 것이요 다른 사람은 사람에게 가까이 하지 못할 것이니라.
이와 같이 너희는 성소의 직무와 제단의 직무를 다하라. 그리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다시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미치지 아니하리라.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너희 형제 레위인을 택하여 네게 돌리고 너희에게 선물로 주어 회막의 일을 하게 하였나니.
너와 네 아들들은 제단과 휘장 안에 있는 모든 일에 대하여 제사장의 직분을 지켜 섬기라. 내가 제사장의 직분을 너희에게 선물로 주었은즉 거기에 가까이 하는 외인은 죽임을 당할지니라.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 거제물 곧 이스라엘 자손이 거룩하게 한 모든 헌물을 내가 주관하게 하고 내가 기름 부음을 받았으므로 말미암아 그것을 너와 네 아들들에게 영구한 몫의 음식으로 주노라.
지성물 중 불사르지 아니한 것은 내 것이라. 그들이 내게 드리는 모든 헌물의 모든 소제와 속죄제와 속건제물은 다 지극히 거룩한즉 너와 네 아들들에게 돌리리니.
지극히 거룩하게 여김으로 먹으라. 이는 내게 성물인즉 남자들이 다 먹을지니라.
내게 돌릴 것은 이것이니 곧 이스라엘 자손이 드리는 거제물과 모든 요제물이라. 내가 그것을 너와 네 자녀에게 영구한 몫의 음식으로 주었은즉 네 집의 정결한 자마다 먹을 것이니라.
그들이 여호와께 드리는 첫 소산 곧 제일 좋은 기름과 제일 좋은 포도주와 곡식을 내게 주었은즉
그들이 여호와께 드리는 그 땅의 처음 익은 모든 열매는 내 것이니 네 집에서 정결한 자마다 먹을 것이라.
이스라엘 중에서 특별히 드린 모든 것은 내 것이 되리라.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생물의 처음 나는 것은 사람이나 짐승이나 다 내 것이로되 처음 난 사람은 반드시 대속할 것이요 처음 난 부정한 짐승도 대속할 것이며.
그 사람을 대속할 때에는 난지 한 달 이후에 내게 정한 대로 성소의 세겔을 따라 은 5세겔을 세겔로 대속하라. 한 세겔은 20게라이니라.
오직 처음 난 소나 처음 난 양이나 처음 태어난 염소는 대속하지 말지니 그것들은 거룩한즉 그 피는 제단에 뿌리고 그 기름은 불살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로 드릴 것이며,
그 고기는 내게 돌릴지니 흔든 가슴과 오른쪽 넓적다리 같이 내게로 돌릴 것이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는 모든 성물은 내가 영구한 몫의 음식으로 너와 네 자녀에게 주노니 이는 여호와 앞에 너와 네 후손에게 영원한 소금 언약이니라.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 기업도 없겠고 그들 중에 아무 분깃도 없거니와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네 분깃이요 네 기업이니라.
내가 이스라엘의 십일조를 레위 자손에게 기업으로 다 주어서 그들이 하는 일 곧 회막에서 하는 일을 갚나니,
이후로는 이스라엘 자손이 회막에 가까이 하지 말 것이라. 죄값으로 죽을까 하노라.
그러나 레위인은 회막에서 봉사하며 자기들의 죄를 담당할 것이요 이스라엘 자손 중에는 기업이 없을 것이니 이는 너희 대대의 영원한 율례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는 십일조를 레위인에게 기업으로 주었으므로 내가 그들에 대하여 말하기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기업이 없을 것이라 하였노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레위인에게 말하여 그에게 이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받아 너에게 기업으로 준 십일조를 너희가 그들에게서 받을 때에 그 십일조의 십일조의 십일조를 거제로 여호와께 드릴 것이라.
내가 너희의 거제물을 타작마당에서 드리는 곡물과 포도즙 틀에서 드리는 즙같이 여기리니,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받는 모든 것의 십일조 중에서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고 여호와께 드린 그 거제물은 제사장 아론에게로 돌리되,
너희가 받은 모든 헌물 중에서 너희는 그 아름다운 것 곧 거룩하게 한 부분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거제로 드릴지니라.
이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그 중에서 아름다운 것을 가져다가 드리고 남은 것은 너희 레위인에게는 타작마당의 소출과 포도즙 틀의 소출같이 되리니,
너희와 너희 권속이 어디든지 이것을 먹을 수 있음은 이 회막에서 일한 너희의 보수임이니라.
너희가 그중 아름다운 것을 받들어 드린즉 이로 말미암아 죄를 담당하지 아니할 것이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성물을 더럽히지 말라. 그리하여야 죽지 아니하리라.
아멘.
아멘.
오늘은 하나님께서 아론과 또 그의 자손들과 레위인들에게 이 직무가 얼마나 귀한 것인지 성스러운 것인지 그들에게 가르쳐주고 이 일에 전념할 것에 대해서 말씀하시며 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가장 좋은 것으로 첫 것으로 이 레위인들에게 주게 하고 또 그들이 소산의 10분의 1을 레위인들에게 주어서 성소에서 일한 것의 몫으로 받게 합니다. 이것이 잘 지켜질 때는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복을 부어주시고 그들이 잘 되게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레위인들은 그 백성들을 하나님께로 잘 인도하고 잘 돌아보고 그 몫으로 십일조를 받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의 중보자인 이 레위인들을 에게 먹을 것을 공급하고 그들을 잘 대우함으로 말미암아 이 신앙의 공동체로서 하나님 앞에 은혜와 복을 누리는 복된 공동체를 이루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레위인들이 타락하고 그 직무를 소홀히 여기고 백성들도 레위인들을 소홀히 여겨서 십일조를 바치지 아니하고 이렇게 함에 따라서 이스라엘에 있어서 신앙이 사라지고 다 자기의 소견대로 백성들은 살아가게 되죠. 그래서 그들에게 어려움이 오고 그때마다 또 하나님을 부르고 하나님께서 그 문제들을 해결하시고 또 이끄시고 이런 역사의 반복이 있게 됩니다. 우리가 오늘 민수기 18장에서 교훈으로 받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되 하나님을 첫자리에, 하나님은 왜 첫자리에 계셔야 하냐면 하나님은 우리의 생명의 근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얼굴도 우리 사람이 신체의 부위 중에서도 얼굴, 머리를 귀하게 여기는 것은 우리를 대표하기 때문에 그렇지. 이 안에서 하나님의 생명이 이것을 통해서 전해지기 때문에 그렇지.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생명의 근원입니다. 하나님을 소홀히 여기는 것은 우리의 생명을 소홀히 여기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명을 귀한 것을 안다면 하나님을 첫 자리에 둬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우리가 마음을 표현하죠. 마음은 표현되어져야 열매를 맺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 형상에 그 레위인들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아름다운 것으로 드리는 것이지. 그것이 곧 하나님을 향한 것인데 그것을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을 레위인을 통하여 이렇게 나타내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세상이 많이 자유로워졌으나 변할 수 없는 것, 소금 언약, 변할 수 없는 것이 우리 하나님을 첫 자리에 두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상징이 목회자를 잘 섬기는 것, 이것이 그 사람을 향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것이 그 하나님을 향한 마음의 표현이 되어질 때 그에게 참된 은혜와 복이 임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통로인 목회자를 잘 대접할 때 그와 그 가정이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누리되 풍성히 누릴 것을 믿습니다.
아멘.
기도 올리겠습니다. 우리에게 생명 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사랑합니다. 오늘 민수기 18장을 통하여 하나님을 향한 우리들의 마음이 언제나 첫자리에 있어야 될 것을 다시 한번 우리가 새깁니다. 우리가 또 목회자들은 정말 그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양들을 돌아보되 열심으로 정말 하나님을 섬기듯이 그들이 그 양들을 잘 섬기게 하시고, 또 백성들은 정말 성도들은 또 하나님을 섬기듯이 목회자를 잘 섬겨서 서로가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누리는 복된 믿음의 공동체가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
아멘.